안녕하세요. 알아두면 꼭 필요한 정보 꼭필티비입니다. 명절이 다가오면 선물들을 서로 주고받다 보니 택배를 많이 이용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틈을 이용해 택배 관련 내용으로 악성 웹 주소가 포함된 휴대폰 문자 스미싱이 극성을 부리고 있습니다. 택배를 보낸 분이나 받을 예정인 분들은 택배 문자를 위장한 스미싱 문자가 오면 의심 없이 클릭해버리는 경우가 있으므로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택배 관련 스미싱 문자의 대표적 유형들을 살펴보면 추석 선물 도착 전 상품 무료 배송, 할인 쿠폰 지급 완료, 즉시 사용 가능, 확인. 상품 거래 번호는 틀려서 보낼 수 없습니다. 웹 다운로드 다시 확인해 주세요. 주문한 항목은 땡땡 익스프레스에서 배송되었습니다. 배송 주소를 확인하십시오. 물품이 우편으로 발송되었으므로 분실을 방지하기 위해 제 시간에 픽업하십시오. 우체국 화물 반송 처리 중 바로 확인 바랍니다. 땡땡님, 추석 명절 선물 모바일 상품권 보내드립니다. 확인 바랍니다. 물론 이러한 내용 외에 스미싱의 수법은 계속 더 지능적으로 발전하므로 아차 하는 순간 피해를 입을 수 있으므로 조심 또 조심해야 합니다. 만일 이러한 문자를 받았다면 절대 클릭하지 말고 바로 삭제해야 합니다. 특히 인터넷 링크된 파란색 글씨는 절대 절대 누르면 안 됩니다. 다음은 이러한 개인정보 누출로 인한 피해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한 스마트폰 보안수칙 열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스마트폰 운용체제와 모바일 백신을 최신으로 업데이트합니다. 두 번째, 공식 웹 마켓이 아닌 출처를 알 수 없는 웹은 절대 설치하면 안 됩니다. 세 번째, 스마트폰 웹 설치 시 과도한 권한 및 개인정보를 요구하는 웹은 설치하면 안 됩니다. 네 번째, 문자 또는 에스엔에스에 포함된 인터넷 주소는 클릭하지 않아야 합니다. 다섯 번째, 스마트폰은 보안 잠금 장치, 즉 비밀번호, 화면 패턴을 반드시 설정 후 사용하십시오. 여섯 번째, 스마트폰 와이파이 연결 시 제공자가 불분명한 공유기는 사용하지 않아야 합니다.
일곱 번째, 스마트폰에 기본적으로 설정된 플랫폼을 루팅, 탈옥 등을 통해 임의로 변경하지 말아야 합니다. 여덟 번째, 스마트폰에 개인 중요 정보가 노출될 수 있는 주민등록번호, 신용카드, 문서사진 등을 저장하지 않아야 합니다. 아홉 번째, 스마트폰 교체 시 개인정보 등을 완전히 삭제 혹은 초기화를 반드시 해야 합니다. 열 번째, 스마트폰, 에스엔에스 등의 계정 로그인은 이 단계로 인증을 설정해 둡니다. 오늘은 명절 스미싱 피해 예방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만일 명절 연휴 중 스미싱 의심 문자를 수신했거나 악성 웹 감염이 의심되는 경우 국번 없이 일일팔 상담센터로 문의하면 이십사 시간 무료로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며 알아두면 꼭 필요한 정보 꼭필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